예, 키 큰 세장 방추형으로 하고 있고, 리포트 타워면서 상부 쪽에 노동력이 많이 걸고, 그래서 수고를 좀 낮추자는 의미에서 시나노골드는 2축으로 지금 하고, 새로 이제 갱신한 가운데 다 2축, 다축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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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노동력이 참 많이 들기 때문에 노동력 최소화하면서 고품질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
네.
후지, 미야비 후지 4년차입니다. 4년차 한 7, 80개 보면 될 거예요.
7, 80개 정도.
예, 4년, 5년, 6년인데 20개 정도 플러스.
네. 아,
일단 나무를 안 키우려고 노력합니다. 예, M9은 동해가 굉장히 심해요.
예, 예.
심한 품종이라서 이 가오는 동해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동해 없이, 피해 없이 키우려 하다 보니까 1년에 자람새를 수를 최소, 그리고 조직을 좀 치밀하게, 나무 조직을 치밀하게 키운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전정도 약전정 위주로.
예, 예. 아, 예. 네. 음,
그게 저는 도장지 제거 작업을 안 합니다. 도장지 제거 작업을 안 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관리를 합니다.
음.